내가 공기청정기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LG전자 퓨리케어 오브제컬렉션 AI+ 360도 공기청정기인데 디자인이 정말 세련됐더라고. 설치하고 나니 집안 공기가 확실히 맑아진 느낌이야. 먼지와 냄새를 잡아주는 성능이 대박. 앱으로 업그레이드 가능한 기능까지 있어서 스마트하게 관리할 수 있어. 소음도 생각보다 조용해서 밤에 틀어놔도 전혀 신경 쓰이지 않고 펫 케어 기능 덕분에 우리 고양이에게도 딱이야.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도 또 사고 싶으니 추천. 제가 공기청정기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LG전자 퓨리케어 오브제컬렉션 에어로퍼니처를 발견했지 뭐야. 디자인이 너무 예쁘길래 바로 리뷰해봄. 원형 공기청정기인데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손색이 없더라고. AI 맞춤 기능과 초미세먼지 제거 기능 덕분에 공기청정 효과도 굉장히 만족스러워. 설치도 간편하고 소음이 생각보다 조용해서 밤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 이동도 편리하고 앱으로 조정할 수 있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들어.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 내가 세탁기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LG 트롬 오브제컬렉션 워시타워인데 디자인이 진짜 예쁘고 고급스럽더라고. 설치하고 나니 집안 분위기가 확 바뀌었음. 드럼 세탁기라 성능도 기대 이상이고 소음도 거의 없어. 배송은 5일 만에 완료되는데 진짜 미쳤다. 가성비도 좋고 성능까지 완벽하니 이거 하나로 세탁 걱정 끝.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